안녕하십니까. Rewind to Remind 기획 발표를 진행할 문화테크노학과 변예진, 오다현, 이효경입니다. 이기주의는 자기 자신의 이익만 꾀하고 사회 일반의 이익은 염두에 두지 않으려는 태도를 뜻합니다. 자신의 이익을 쫓는 것은 매우 당연하지만 그 정도가 지나쳐 우리 사회의 이기주의를 보여주는 사회 문제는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본 작품을 통해 각자의 과거와 현재를 비추어 그동안 나는 어떤 결정을 하며 살고 있었는지를 돌아보게 하는 시간을 제공하고 모두를 위하는 이상적인 선택과 앞으로의 마음가짐에 대해 고민해보게 합니다. 또한 극단적 이기주의와 되풀이되는 선택의 기로에 대해 생각해보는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이기주의가 만연해진 현대사회를 이타적인 세상으로 만들어가고자 본 작품을 기획하였습니다. 작품의 제목은 Rewind to Remind로 제목의 숫자 2는 2를 대체하여 두 개의 선택지를 계속 제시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콘텐츠 진행 중 어떤 선택이 결론에 닿으면 상황을 다시 되감아보게 되는데 이 되감기의 최종 목적은 주제를 상기시키기 위함이라는 의미를 담았습니다. 또한 앞서 언급한 이기주의와 나에 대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제공함으로써 자신의 행동을 되돌아보고 각자가 얻은 깨달음을 항상 상기시키며 살아가기를 바란다는 메시지까지 내포하고 있습니다. Rewind to Remind의 메인 스토리는 고전 소설인 별주부전을 각색하여 구성하였습니다. 첫 선택은 자라와 토끼의 두 시점 중 하나를 고르는 것으로 각각 같은 상황 속 다른 이야기가 전개됩니다. 관람객은 스토리 영상 진행 중 선택이 필요한 상황에 부딪히면 선택지 두 개 중 하나를 고를 수 있으며 이 선택에 따라 줄거리부터 이야기의 결말까지 달라지는 인터랙티브 콘텐츠입니다. 콘텐츠 제작 시 주로 사용한 프로그램은 유니티와 아두이노, 프리미어 프로, 스파크 AR입니다. 유니티와 아두이노를 연동하여 작품의 주가 되는 인터랙티브 콘텐츠를 제작하였고 영상 편집에는 프리미어 프로를 사용했으며 온라인 전시 콘텐츠 중 하나인 가상 필터를 제작하기 위해 스파크 AR을 활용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미지는 전시 공간을 가상으로 나타낸 모습입니다. 작품 체험 공간은 총 5가지로 나누어지며 작품 포스터를 활용한 포토존, 전시 소개 보드, 버튼과 스크린, RFID 센서 적용 오브제, 온라인 콘텐츠 홍보 및 안내 포스터로 이루어집니다. 이 중 메인 콘텐츠 관람 순서는 이렇습니다. 기역자로 꺾이는 벽면을 스크린으로 왼쪽에는 자라, 오른쪽에는 토끼 캐릭터가 인사하는 영상이 반복되고 있으며 이때 버튼을 누르면 스토리 영상이 재생됩니다. 스토리 영상 도중 문제 상황에 부딪히면 양쪽 버튼 중 하나를 눌러 이야기를 진행하고 이 선택에 따라 최종 엔딩도 함께 바뀝니다.
이후 옆으로 이동하면 책 모형 위에 물결 영상이 투사되고 있는데, 준비된 캐릭터 4개 중 하나를 시계 오브제 위에 올리면 지정된 최종 엔딩 4가지 중 하나의 영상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이는 직접 보지 못한 결말까지 체험할 수 있게 하는 장치입니다. 본 콘텐츠는 크게 4가지의 최종 엔딩과 3가지의 중간 엔딩으로 기획되었습니다. 이 엔딩은 관람자의 선택에 따라 바뀌며 중간 엔딩의 경우 선택을 되돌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또한 자라와 토끼 스토리상의 연결점을 만들어 두 스토리가 분리되어 있지 않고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느낌을 주며, 이는 관람객으로 하여금 스토리에 대한 몰입감을 상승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본 콘텐츠의 핵심 단어는 이기주의이며, 이 이기주의라는 단어가 주는 무게감을 덜어내기 위해 귀여운 캐릭터로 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귀여운 콘텐츠는 특히 젊은 층의 선호가 높기 때문에 젊은 층에서 많이 사용하는 SNS인 인스타그램에서 제공하고 있는 기능인 스토리 필터를 제작하였습니다. 이를 통해 관람객이 시공간의 제약을 받지 않고 직접 자라와 토끼의 모습이 되어보며 본 콘텐츠를 다시 한번 상기시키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온라인 시장의 성장으로 온오프라인 전시를 동시에 진행하는 하이브리드 형식의 전시가 활발해졌습니다. 본 전시 역시 같은 콘텐츠를 다른 플랫폼에서 쉽게 즐길 수 있게 하자는 취지에 맞춰 하이브리드 형식의 전시로 기획하였습니다. 따라서 전 연령대가 많이 사용하며 가장 접근성이 높은 플랫폼인 유튜브와 젊은 연령층이 주로 사용하는 플랫폼인 인스타그램을 활용하여 온라인 전시를 동시에 진행하였습니다. 유튜브는 다음 동영상 기능을 사용하여 선택 기능을 구현하였으며, 인스타그램은 각 게시물에 따라 게시글에 태그된 사용자, 댓글을 작성한 사용자 등을 통해 선택 기능을 구현하였습니다. 나아가 인스타그램을 활용한 전시의 경우 앞선 인스타그램 스토리 필터 기능을 쉽고 빠르게 즐길 수 있도록 제작하여 그 연관성을 더욱 높였습니다. 이상 Rewind to Remind 기획 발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